굿모닝.
삼 분 꿀송이.
삼 분 꿀송이.
단을 투더니.
안녕하세요. 매일 아침 삼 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 안에 하루를 바꾸는 시간입니다. 오늘 주신 말씀 호세아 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 중 사 절의 말씀을 함께 마음을 다하여 읽겠습니다. 내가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리니 나의 진노가 그에게서 떠났음이니라. 호세아 십사 장 사 절 말씀. 아멘. 오늘로써 호세아서 묵상이 마무리가 됩니다. 지금까지는 심판을 말씀하셨지만 마지막 마무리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들의 반역을 고치고 기쁘게 그들을 사랑하시겠다라고 하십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지 않으신 게 아닙니다. 만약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지 않으셨다면 오늘 우리가 보고 있는 호세아서는 존재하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을 버리고 자신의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누구와 기뻐하겠습니까? 있던 정까지도 마저 떨어지는 상황인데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사랑하셨기에 심판을 말씀하셨고 심판 뒤에 감춰진 것은 그들을 여전히 포기하지 않으시는 주님의 지칠지 모르는 사랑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들에게도 지칠지 모르는 하나님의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어졌습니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내어주심으로 베풀어 주셨다는 것을 아십니까? 죄로 말미암아 셀 수 없이 반역하는 우리들을 고치시고 기쁘게 사랑하여 주셔서 자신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신 그 진노를 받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히브리어 호세아의 뜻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눈의 아들 호세아, 바로 여호수아로 구원이라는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러한 죄로 인해 죽었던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금 생각하고 깊이 새기는 시간이 대림절 절기입니다. 이 대림절 절기, 우리를 사랑하시되 자기 자신보다 더 사랑하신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해지고 그 사랑을 가지고 살아가고 그 사랑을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예수님 안에 간절히 바랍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화요일 아침 먼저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찬양합니다. 저희들 안에 고백하지 못한 숨은 죄들이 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또 하나님과의 교제를 방해하는 악한 영들은 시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아멘. 성령 하나님께서만 주관하여 주옵소서. 주님, 몇 주간 호세아서에 담긴 지칠 줄 모르는 하나님의 사랑을 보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끊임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시는데 연약한 저희들은 주님의 사랑에 감사해서 목 놓아 울어도 부족한데 주님의 사랑을 잊어버리고 여전히 죄 가운데 거할 때가 많았음을 이 시간 회개합니다. 용서해 주옵소서. 이제는 날마다 그 사랑을 잊지 않기 위해 말씀을 묵상 포기하지 않고 그 말씀에 담긴 저희를 향하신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 안에 살아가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아직도 여러 가지 질병으로 인해 힘들어하고 아파하는 이들, 또한 수술을 기다리고 있는 많은 이들, 주님께서 일일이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혜, 회복의 은혜를 부어주시옵소서. 또한 그 수술도 잘 받을 수 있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여호와 라파 하나님께서 치유의 은혜를, 회복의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를 주님의 손에 올려드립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온전히 함께하여 주심을 잊지 않고 같이 함께 동행하며 나아갈 수 있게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위해 생명도 아끼지 않으신 날로 더욱 귀하고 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과 인도하심이 날로 더욱 귀하신 예수님만을 영원토록 찬송하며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우리 모두에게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